시편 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항들이 나서며 간원들이 서로 깨하여 요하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맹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시니가 웃으시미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바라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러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요아의 명령을 전하노라. 요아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줄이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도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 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요하를 경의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요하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